우리 50대 이상이신 분들은 정말 주옥 같은 명언들을 많이 듣고 살아왔습니다. 실로 그 명언들을 삶에 녹아내리게 하여 때로는 나의 마음 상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때로는 사람들과 대화 속에서 그 명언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시 잡기도 합니다. 그러한 면에서 보면 명언이라는 것은 단순히 말에 그치지 않고 긍정과 확신의 초월적인 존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고귀하고 숭고한 뜻에 따른 명언들을 요즘 젊은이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은 반이 아니다. 시작은 시작일 뿐이다. 시작은 반이다라는 말이지만 요즘 젊은이들은 시작은 시작일 뿐, 반이 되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두 번째, 성공은 1% 재능과 99% 돈과 백만 있음 된다. 성공은 1% 재능과 99% 노력의 말인데요. 요즘은 금수저다 다이아몬드 수저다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기본 집안 배경을 무시가 할 수 없고 그런 배경 속에서 저런 말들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세 번째, 너의 적을 용서하되 그 새끼 이름은 기억해둬라. 너를 미워하는 사람마저도 용서해야 한다라는 말을 요즘에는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김창옥 교수님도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누가 나에게 독 화살을 쏘았고 내가 맞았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맞아요. 독을 빼고 지혈을 해야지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안 그렇대요. 독화살을 맞으면 누가 쐈어? 누구야? 라며 그 쏜 사람 찾다가 죽는다고 합니다. 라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 일단은 그 사람은 나중에 생각하고 먼저는 나 자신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고생 끝에 골병 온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유명한 말이지요. 요즘 청년들은 삶을 더욱더 직관적이고 현실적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지요. 젊을 때 사서 고생한다고 하는 말이 있지만 그건 몸이 버틸 때의 이야기이고 몸이 망가진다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어지지요. 무엇을 하든 열심히 하되 건강을 지키면서 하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포기하면 편하다. 포기하지 마라 라는 말을 요즘 들어서는 포기하면 편하다라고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여러 가지를 포기하는 포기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결혼 포기, 취업 포기, 내 집 포기 등등. 이런 포기들이 많아지면 편하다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말도 현재 삶을 살아가고 느끼는 청년들의 녹록지 않는 상황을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얻는 것들이 더 많다 라는 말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남자는 애 아니면 개다. 이 말은 결혼하신 여성분들께서 공감이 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결혼을 한 입장에서 아니라고는 말을 못하겠네요. 그래도 한 가정을 책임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대한민국 가장분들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50대 이상이 들으면 기절할 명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반응이 좋으면 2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